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 정치 패러디 칠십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똥꼬집만 부리는 전세계 황제들을 고상하게 교육시키고 개조시키는 세계 최고 수준의 황제 유치원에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황제각하. 트럼프라든지 김정은, 뭐 시진핑, 아베 같은 황제들은 우리 황제 유치원에 등록을 해놓고 잘 한 번도 오지를 않았는데 우리 황제각하는 매일매일 꼬박꼬박 오셔가지고 교육받겠다고 이렇게 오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뭐 오시면은 뭐 졸기나 하고 지금도 바닥에 누워서 그냥 딴잔 피우시는데 눈 좀 뜨세요. 눈은 또 슬그머니 이렇게 눈꺼풀이 무거우셔가지고, 아이고, 그 눈꺼풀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그냥 똑같이 무겁습니까? 자, 오늘도 우리 황제 유치원 프로그램에 따라 가지고 우선 주변국 망나니 황제들의 활동한 것을 체크하면서 우리가 지적질을 하면서 황제각하가 뭐 배울 점이 있을까, 본받을 점이 있을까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세계 최고 황제인 트럼프 황제를 들여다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는 재미나는 것이 김정은을, 북한의 김정은을 아들로 생각하고 있답니다. 황제각하. 이거 우리 황제각하 이거 큰일 나지 않았습니까? 저기 김정은하고 트럼프가 아들 아버지 관계라고 합니다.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은 그 트럼프 사위가 그 유태인 사위가 있습니다. 이방카 남편이죠. 그 사위가 어, 백악관과 관련된 에, 일어난 일을 자서전 비슷하게 책을 썼습니다. 이게 뭐 가능한지 뭐 트럼프한테 허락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책 내용에 보면은 김정은 친서를 자기가 봤는데 거기에 김정은이가 트럼프를 새로운 아버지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진짜 아버지인 아, 김정일은 아, 김정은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버지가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렇게 유언을 남겼다는 겁니다. 우리 황제각하는 김정은 만나셨을 때 유, 어, 김정일하고 김일성 유훈이 에, 뭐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라고 그렇게 주장했는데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트럼프한테는 김정은이가 딴소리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속고 다니세요. 우리가 그 유치원에서 교육시킬 때 맨날 그 다른 저, 저 교활한 다른 어, 황제 유치, 어, 유치원에 다니던 그 교활한 애들한테 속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순진하게 그냥 덜컹덜컹 뭐라고 하면은 받아 드시니까 걱정이 됩니다. 항시 가려 드세요.
자, 어쨌든 에, 근데 이제 헌아버지는 김정일이고 새아버지는 트럼프인데, 헌아버지는 핵을 에, 포기하지 말라고 유언을 했는데 새아버지는 핵을 포기하라고 설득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예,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 재미나는 얘기가 이 책 속에 있다고 하는데, 그 트럼프 사위 에, 쿠스너라고 하는 에, 이런 사위가 쓴 책에 대해서 지금 아주 논란이 많이 일고 있습니다. 우리 황제각하 지금 국제정세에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잘 좀 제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파악하고 계셔야 됩니다. 눈 좀 뜨세요. 눈 감고 이렇게 있지 마시고. 자, 어쨌든 그 다음에 또 우리 지투라고 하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중국이죠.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세계 최강국 두 개 자리를 노리고 있는데 중국이 치고 올라가서 트럼프가 속이 안 좋습니다. 근데 그 시진핑이 그 지금 조금 있으면은 이달 말에 사중전회라고 해서 중국 중앙의 제사 차 정치회의라고 하는 게 열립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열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중국 홍콩 명보라고 하는 언론에서 보도된 바에 의하면은 이달 말 열리는 그 당대에서, 당 대회에서 시진핑의 후계자 두 명이 공개될 거라고 이렇게 추측성 기사를 내놓고 있는데요. 이 배경에는 아주 재미있습니다. 시진핑이 헌법을 고쳐서 자기가 장기 집권할 바탕을 다 마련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시비를 못 걸게 헌법을 고쳐놨어요. 뭐 공산국가니까 뭐 제멋대로 하고 지들끼리 칼부림 나고 하겠지만 민주적인 정부가 아니고 공산당끼리 하는 건데, 이 중국을 움직이는 최고 지도부는 정치국 상무위원이라는 이런 직함이 있습니다. 자리가 있는데, 이 정치국 상무위원 자리에는 일곱 명이 그렇게 집단 지도체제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최고 대장이, 어이구, 어떻게 관심이 있으세요? 중국에 아주 관심이 많으신 모양이에요, 우리 황태자 각하께서는. 근데 뭐 중국 가서 혼밥을 하시고 뭐 아침에 저기 누구 만나지도 못하시고 그러시면서 뭘 중국에 관심 많으세요? 아, 그래서 관심 많으시다고? 자, 어쨌든 잘 들으세요. 자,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을 아홉 명으로 늘려서 자기가 총회하는 두 명을 심어놓으려고 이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아니면은 두 명을 교체하든지. 그래서 이번 회의가 이달 말에 굉장히 중요한 우리 황제각하가 관심을 둬야 할 만한 상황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이 누구냐면은 천민일 충칭 당서기, 그러니까 시진핑이 충칭 서기 당서기 할 때 그 밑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황제각하도 이게 잘합니다. 똘마니들을 곳곳에 잘 배치해 놓아야 됩니다. 시진핑이 지금 그 멍청하고 둔하게 그냥 생겼어도 곳곳에 자기 똘마니를 다 심어놓고 자기 정적들은 가차없이 치고 나옵니다. 우리 황제각하 어디 가세요? 교육받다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쭈쭈쭈 하셔야 돼요. 어쨌든 수업 시간에 뭐 얼마 안 남았는데 그렇게 벌써 일어나서 움직이세요. 아유, 좀 한 군데 가만히라도 계시든지. 자, 계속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진핑이 장기 집권에 야욕이 있는데 장기 집권에 대해서 영구 어, 집권하는 거에 대해서 반발 세력이 좀 있는데, 아, 내가 이제 장기 집권을 한다고 해도 후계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영구 집권은 아닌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후춘화 국무위원회 후진타오가 좋아했던 모양인데 이 두 사람을 아마 이번에 전면에 내세워서 앞세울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지금 저 교육계가 또 시끌벅적하지 않습니까? 그놈의 조국 법무부 장관 사태는 이게 언제까지 끌고 갑니까? 지금 삼 개월 동안 나라가 아무 일도 못하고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인데, 어제 그 정경심 동양대 교수, 그러니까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이죠. 우리 각하가 아주 그렇게 총애하시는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이 구속됐습니다. 이게 무언 꼴입니까? 근데 이제 시정연설에서 엊그저께 우리 각하가 국회 가서 시정연설 하지 안 했습니까? 거기에서 즉흥적으로, 이게 즉흥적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교육부도 깜짝 놀래고 여당인 민주당 일부 교육 관심 있는 의원들도 깜짝 놀랬다고 하는데, 공정, 공정을 앞세우면서 조국 법무부 장관 딸이 이제 기존의 수시제도를 악용을 해가지고 의전원까지 들어갔다고 하는 비판이 있는 게, 그게 이제 합법적이지만은 에, 편법으로 한 거에 대해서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우리 각하께서 그렇게 에, 아이고 음, 관심이 많으셨던 모양이죠. 그렇다고 갑자기 정, 정시를 늘리겠다고 하시면은 이 좌파, 우리가 황제각하가 좋아하시는 좌파 진영이 수시를 옹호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적순으로 대학 들어가지 말고 자기 특기 있는 사람이 대학 들어가자고 해서 이 전교조하고 이 진보 진영에서 하는데 그거를 밥그릇을 엎어놓으면 어떡하세요, 우리 황제각하. 밥그릇 엎어놓으신 거예요. 정시 확대하자는 거는. 왜 그렇게 정무 감각이 없으세요?
좀 밑에랑 상의하시든지. 뭐 이십오 일인가? 오늘 이십사 일이니까 내일 뭐 유은혜 교육부 장관 불러서 노-, 논의하신다고 그러는데 이미 그냥 그 저 교육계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특히 우리 저 황제각하를 좋아하는 전교조 사람들이 왜 우리 밥그릇 뒤엎느냐고 지금 난리입니다. 그 점 신중하게 하세요. 그 황제 유치원의 훈요 구조에 보시면은 일관성 있게 원리 원칙대로 본질에 충실하게 정책을 펴시라고 나옵니다. 어, 이거 잘 들으시네요. 그 말이 좀, 에, 잘 귀에 꽂히시는 모양이죠. 자, 황제 유치원의 훈요 십 조 중에서 훈요 구 조, 어, 일관성 있게 원리 원칙대로 모든 행동을 하세요. 알겠습니까? 즉흥적으로 정치학되고 한다고 하지 마시고요. 자, 빨리 그, 어, 청와대 옆에 청아대 들어가셔가지고 짐승왕국을 잘 다스려 주세요. 우리 짐승왕국 황제 청와대 예, 잘 들어가세요. 청와대 옆에 그 저렇게 조그만 집 있는 거 아시죠? 거기 뭐, 뭐 경호원들이 와, 왔을 테죠. 경호원이 뭐 호랑이입니까? 사자입니까? 일단 경호원 들고 잘 가세요. 황제 유치원 문 닫습니다. 자, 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 정치 패러디 일흔 번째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